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이 되어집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제가 한 절을 봉독해 드리면 그 다음 절 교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 가라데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항상 준비하는 그러한 믿음의 자세를 갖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성공 못합니다. 준비하는 자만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준비는 미리미리 마련하여 갖춤으로써 항상 대비하고 무장해야 한다는 뜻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준비하는 성도만이 승리하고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소망을 이룰 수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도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오늘 이 저녁에 말씀을 드리면은 싸울 준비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는 또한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겠고, 또 주, 주인 되신 주님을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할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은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마음속에 새겨들어주시면서 오늘 이 저녁에 세 가지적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째적으로 말씀드려서 병사는 싸울 준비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장 삼 절 말씀 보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는요, 어떠한 수모와 고생과 고통도 감수해낼 수 있어야 되겠고요. 이걸 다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고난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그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훌륭한 그리스도의 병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병사는 마귀와의 싸움에서는 백전백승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백전백승을 해서 이겨야 됩니다. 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 훈련되고 잘 단련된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병사, 우리는 그 임무와 의무를 잘 감당해낼 수 있는 그 성도가 될 때 주님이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병사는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장 큰 것이 뭐냐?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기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하기를 여기 유다 백성들이 죄에 대하여 그들이 있을 때에 말씀으로서 바로 서라, 말씀을 의지하라 외친 것입니다. 들을 귀가 있을 때 들으라. 말씀에 순종하여 준비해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불같지 아니하냐. 정말 하나님의 말씀 불같아요. 그리고 바위를 또 쳐서 부서뜨리는 그러한 방망이 같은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불방망이, 불방망이. 그리고 바위도 다 그냥 부서뜨립니다. 여러분들, 말씀에 무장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능력을 여러분들이 소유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입에서 불이 나가요. 방망이처럼 돌도 부숴냅니다.
아멘.
말씀의 능력받아 하나님의 사명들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을 떡덩이 되게 하라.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을 하고 이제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그때에 시험하는 자가 누구지요? 마귀예요. 마귀가 예수님 앞에 와서 첫 시험을 딱 제동을 거는 거예요.
예수님은 단호하게 어떻게 마귀를 물리치냐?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뭐랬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단호하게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쳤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으로 모든 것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과 권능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병사답게 어둠의 세력, 악의 권세를 눌리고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대로만 순종하여 행하기만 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했으면 그 다음에는 무엇으로 무장을 해야 됩니까? 기도이지요. 기도로서 무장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도라, 기도하라는 것은 신구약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삼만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라고 삼만 번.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실천 철학자 키엘케고르는 말하기를 기도는 성도의 호흡이다. 호흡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사람이 육체의 육신을 가지고 공기를 들어 마시고 쉼을 우리가 숨을 쉬고 하지 않습니까? 육신에 의한 숨이 있지만은 영적 호흡, 숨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하나님과 기도하는 그러한 호흡이 있어야 된다. 이게 잘 통할 때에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는 내가 체험을 해야 돼요. 체험한 사람은 기도 안 할 수 없어요. 하지 말래도 합니다. 열정을 가지고 기도해요. 기도의 맛을, 맛을 알아야 됩니다. 맛을 알게 되면요, 그 신비로움을 늘 체험할 수 있고 기도의 능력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기도에서 꼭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도 광야 사십 일 동안 기도하신 것도 그 늘 기도의 삶을 사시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기도의 맛을 아셨기 때문에 기도하신 거예요. 우리도 날마다 그 기도의 맛을 알아서 꾸준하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꼭 여러분들 하나님이 있다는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양인 것이지요. 그 사람의 믿음의 양인 거예요. 기도를 하고 아니 하고는. 그래서 성경 말씀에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말하냐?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많이 하라는 게 아니라 꾸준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는 수단으로 기도해야 돼요. 수단. 기도는 수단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너 보면 세상 살다 보면 아, 참 저 사람 수단이 좋아. 어떻게 뭘 잘 물어보기도 하고, 야, 참 기가 막혀. 그런 말 쓰잖아요. 기도의 수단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의 문만 열리면요, 축복이 막 열려지는 거예요.
아멘.
승리할 수 있고. 기도하는 사람은요, 마귀가 옆에 와서 장난질을 못해요. 기도의 능력, 영빨은요, 강합니다. 셉니다. 기도의 능력자가 되어서 어둠의 권세를 제압하고 물리칠 수 있는 기도의 능력자가 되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 보면 빌립보 감옥에 바울과 실라가 갇혀서 있었을 때 그들이 그냥 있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했지요? 그들이 한밤중 되어서 기도하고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상상 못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뭐 땅이 움직이고 지진이 나듯이, 그러면서 한순간에 옥토의 문이 열리고 쇠사슬 착고가 풀어지는 역사, 거기에 깜빵에 있는 모든 사람 죄수들이 다 풀어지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사람들마다 이제 해방이다, 자유다 하면은 깜빵을 빨리 나가서 자유롭게 튀나갈 텐데 안 나갔어요. 여러분들 신기하지 않습니까? 죄수들을 다 놓치면은 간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가지 떨어지는 거예요. 우린 죽었다. 근데 다 있잖아요. 걱정 마라. 우리 여기 있다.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간수들에게 안정시키잖아요. 그래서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이런 기적을 체험해야 돼요. 날마다 체험하는 그런 역사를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찬송으로 그 다음에는 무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찬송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울 때 늘 항상 우리 입술에서 불려져 나오는 것이 찬송의 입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의 입술이 되면 그 고백은요, 정말 축복이 됩니다. 찬송은 곡조가 있다 했지 않습니까? 찬송 안에는요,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찬양이 들어있습니다. 기도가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어요. 찬송을 많이 부를수록요, 내가 답답할 때, 마음이 정말 안 좋을 때, 여러분들 실컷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불러보세요. 이십 분만 부르면요, 속이 뻥 뚫려요. 저는, 저는 그렇게 경험하고 있어요. 예, 계속 찬송 부르는 거예요. 몸이 조금 뭔가 감기 기운이 올 것 같다. 그러면요, 찬송을 그냥 이십 분만 부르면요, 그냥 날아갈 듯이요. 언제 아프냐?
아픈 게 없어요. 이런 체험을 하니까요, 늘 그런 체험 속에서 사니까 하는 거예요. 이런 맛을 느끼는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신부이기에 주님 맞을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육 절 칠 절 말씀 보세요. 똑같이 한번 읽습니다. 육 절 칠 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할렐루야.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에는 열 처녀에 대한 비유 중에 이 팔레스틴의 이 결혼에 대한 풍속은 신랑이 신부 집에 가서 신부를 데려오는 거예요. 근데 데려올 때 그냥 데려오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신랑이 살림, 살이, 살림할 집, 집이 준비가 안 됐으면요, 그것을 새로 집을 짓든 또 증축을 하든 개보수를 하든 이걸 해야 됩니다. 신혼집을. 그래서 그게 시간이 걸리는 것이 뭐 한 달이 됐던 뭐 십 일이 됐던 일주일이 됐던 삼 일이 됐던, 그래서 이 모든 마무리가 깨끗하게 신혼집이 다 정리되고 됐을 때에 그때 다 데려오는 거예요. 이게 팔레스틴 그 결혼 풍습입니다. 그렇게 해서 처소가 준비되면은 결혼식을 그때 하는 거예요. 그것도 한낮에가 아니라 이 저녁 밤중에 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히브리 민족의 결혼법이에요. 결혼법. 우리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밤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신부는 단장된 모습으로 맞이해야 된다. 여러분들 보세요. 참 젊은이들이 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을 다 했겠지만은요, 결혼을 한다 하면은요, 결혼할 날짜가 다 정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준비하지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신랑 신부 다 예복 드레스가 어떤 거야? 또 뭐냐, 신랑의 또 양복도 어떤 거야? 이제 다 그 좋은 거로 최고로 인생에 한 번 있는 결혼식 좋은 것 준비하지 않습니까? 가장 아름다울 때가 어떠냐? 신부가 웨딩드레스, 그것을 결혼식 전날 정말 곱게 단장해 입고서 예식장에 들어갈 때 누구에게 이쁨을 보이기 위해서 들어갑니까? 신랑이지, 신랑. 그 신랑을 기다리는 거야. 내 신부 언제 오나. 응? 최고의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잖아요. 그래서 흰 드레스를 많이 입잖아요. 흰 드레스.
그러듯이 우리 믿음의 성도는 우리가 신부예요. 신랑이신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겠지만 그 신부처럼 그 정말 항상 어떤 마음입니까? 하, 오늘 결혼식인데 또 신랑 예식장에 들어가서 신랑을 맞이하는데 막 마음들이 막 어떻습니까? 떨리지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항상 우리들도 초심 잃지 말고 누굴 기다려야 된다고요? 신랑이신 예수님이에요. 우리 신부란 말이에요. 단장을 항상 늘 깨끗하게 웨딩드레스 입던 그런 단장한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을 항상 어떻게 된다고요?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와 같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부는 신랑이 늦게 올지 모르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영적 잠잘지 말고 깨어서 항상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한다. 이거예요. 또한 신부는 기름을 충만히 준비하고 맞이해야 한다는 것. 기름이 뭡니까? 성령이지. 성령 충만해야 돼. 성령의 은혜로 사모하면서 기다려야 돼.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는요, 충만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든든해요. 마음이 든든해요. 근데 스마트폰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방전되기 전에 빨리 충전해야 됩니다. 안 하면 불안해요. 왜? 그냥 어디 전화가 울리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오다 끊어져 봐요. 그 충전 한 시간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때마다 바로바로 충전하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우리가 성령에 늘 충만하면 계속 충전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게 넘쳐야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방전되지 않아요. 배터리가 떨어지지 않아요. 늘 항상 충만했기 때문에 항상 자신만만하고 든든하고 어딜 가도 항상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항상 준비된 성도는 예수님이 언제나 밤이 됐든지 또 저녁이 됐는지 아침이 됐는지 한낮이 됐는지 준비된 사람은 언제든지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된다는 것. 세 번째는요, 주인 되신 주님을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은 아까 함께 읽지 않았지만은 달란트에 된 비유에 대해서 나오지요. 여기 말씀에 보게 되면 달란트 비유, 다섯 주인이 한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줬다. 또 한 종에게는 두 달란트를 주었다. 그리고 또 한 달란, 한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었다 그랬습니다. 그렇지요? 그래서 주어진 달란트 가지고 열심히 일해보라. 그 주인이 죽어서 먼 나라로 갔습니다.
여러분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말씀 보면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문을 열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요, 항상 준비된 성도는요, 언제든지 주인이 오시면 하, 똑똑 문을 노크하게 되면 들어오세요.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지요. 똑똑했는데 기척이 없어요. 그러면 끝난 거예요. 언제든지 소리를 듣고서 문을 열어줄 수 있는 준비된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회개할 준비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십구 절의 말씀 보세요. 이십오 장 십구 절의 말씀 똑같이 함께 교독합니다. 십구 절 시작. 오랜 후에 그 종들이 주인이 돌아와 그들을 결산할세. 여러분들, 반드시 우리 주님 오시면요, 결산할 때가 있다 이거예요. 예, 결산할 때요. 그때 결산할 때에 이문을 많이 남겨야지만은 칭찬받지요. 이문 남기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책망받아요. 오늘 여기 말씀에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말씀 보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자. 근데 여기서 주인공이 누구냐? 여러분들 대개 보면 다섯 달란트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아니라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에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주인공이에요. 왜 주인공이냐? 이문 남겼어요? 안 남겼어요? 안 남겼기 때문에 주인공인 거예요. 천국의 주인공이 아니라 어디 주인공이죠? 지옥의 주인공이 된 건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액수가 많고 적음에 대해서 탓하지 아니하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정말 이문을 단 일 원이라도 남겼느냐? 왜? 그 사람마다 다 영향력이 있어요. 그러잖아요? 능력이란 말이에요. 능력. 그러니까 다섯 달란트 받는 사람 다섯 달란트 남긴 열을 남겼단 말이에요. 그 사람 능력인 거예요. 두 달란트 받는 사람 두 달란트, 네 달란트를 남겼어요. 능력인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게을러 터져가지고 그거 어떻게 했습니까? 차라리 고리대금 업자라도 악덕업자 이거 해서라도 이자를 남기면은 그것도 갖다 주면 주, 주인이 그래도 뭐냐 넘어갈 텐데 그것도 안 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예, 받는 즉시 마음이 불편했어요. 땅속에 묻었지요? 일 안 했어요. 게으름 떨었어요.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액수가 많고 작은 게 아니라 그거 가지고서 노력을 하면서 했느냐 안 했느냐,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종의 잘못된 점이 뭐냐? 제일 먼저 첫째가 마음이 잘못됐다. 마음이 잘못됐다 이거예요. 삐뚤어졌다 이거예요. 왜요? 하, 주인은 나를 싫어하는가 봐. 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주면서 자기하고 비교의식을 갖는 거예요. 또 한 사람은 두 달란트. 어? 나보다 더 많이 주네? 편애의식을 갖는 거예요. 나는 한 달란트, 나 뭐야? 근데 자기 형편, 처지, 능력은 생각지 못하고 본인은 생각지 못하고요. 그러니까 주인은 너무나 잘하는 거야. 저 사람의 능력에 따라서 준 거예요. 근데 사실 뭐냐면 줘서 이문만 남기면 열을 남겼던 넷을 남겼던 하나 가지고 만약 하나를 남겼으면요, 동일한 상급을 똑같이 줍니다. 주님은요, 평등 하나님이에요. 정직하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누굴 미워하고 안 미워하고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잘못됐고 주인을 인정하지 않았고 청지기의 사역은 전혀 하지 아니했다. 청지기 사역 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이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문제점이에요. 오늘 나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한번 반성에 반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인의 불로소득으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주인이, 주인, 주인에게만 그냥 탓을 돌렸단 말이에요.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여러분들, 우리는 절대 그런 판단을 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라. 결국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있는 것까지 어떻게 했어요? 뺏겨가지고 있는 자에게 주인이 줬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상벌을 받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 영적으로 무익하고 불성실한 종은 받은 은혜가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판단 기준, 이 한 달란트 받는 사람은 자기 판단 기준에 의하여서 주인은 그런 사람이 아닌데도 나쁜 사람이야, 악덕업자야, 불로소득만 챙기는 사람이야. 이 지 혼자 다 뭐 하는 겁니까? 죄 짓고 다 들쑤시고 그냥 응? 꿍짜짜짜짜 반짝 <laughs> 하면서 다 혼자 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얼마나 무익한 종이겠습니까? 재능의 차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이거지요. 하나님을 화나게 했습니다. 나쁘다고 주인을 편애했습니다. 당신은 나쁜 사람이야. 하나님은 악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한 거예요. 편애한 거예요. 그러니까 액수만 가지고 자꾸 이 사람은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혜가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열려있지 않는 사람이에요? 닫혀있는 사람이죠? 오늘 우리 주변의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자기만 알아. 아무리 설명, 설득을 이해를 해줘도 귀에 안 들어와. 나는 나뿐이 없다 이거예요. 참 답답해요. 진짜 답답해요. 응? 지금 다른 사람도 좀 들어보고 좀 이해를 해보려고 애를 쓰고요. 나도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뭐가 잘못됐는가 한번 좀 돌이키면서 좀 생각도 바꿔보려고 애를 쓰고 그러면은 편애할 것도 없고 이게 그 속에서 좋은 답이 나올 텐데 자기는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남만 나쁘다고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거예요. 악덕업자. 응? 하나님은 나쁜 사람이야. 응? 누구만 더 많이 주고 사랑하는가 보다. 나는 하나뿐이 안 줘? 참 나쁜 사람이야. 여러분들, 어리숙한 미련한 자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이런 사람 많아요. 응? 생각이 닫혀있고 지금 들으면 고치려고 지금 생각을 열려고 했는데 열지 못하고 아주 꽁 하고 있잖아요. 야, 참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매일같이 놓고 하면서 두드리면서 마음 열어라, 마음 열어라, 은혜 주게 줄 터이니 응? 열어라, 열어라 해도 안 열고 있잖아요. 할 수 없잖아요. 그거 어떻게. 응? 하나님이 열어서 축복해 주시겠다고 은혜 주시겠다 하는데도 못 열고 있으니 그거 어떻게 합니까? 응? 그건 누구의 문제도 아니죠. 본인 문제예요. 오늘 우리는 항상 열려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식이 열리고 지혜가 열리고 영안이 열려가지고 하나님의 세계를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때에 준비된 성도가 될 수 있고 그리스도의 병사가 될 수 있고 그런 성도는 정말 준비를 잘한 성도예요. 정말 준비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님 언제 오시는지 몰라요. 아까 본문의 말씀에도 있지만은 십삼 절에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 그때를 알지 못한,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누구나 압니까? 하나님만 알고 계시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오늘 여기 유비무환의 성도가 되어 환난을 미연에 방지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환난을 미연에 방지하세요. 그 준비된 사람만이 환난을 극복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준비되지 못하면 환난 받으면요 못 일어납니다. 거기 빠지게 되면 깨어있는 여러분들 되어서 항상 준비 또 준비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삼일 저녁 기도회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이 남은 한 주간도 승리케 해주소서. 어느덧 사월달을 다 보내고 내일부터 오월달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성령님 역사해 주시고 충만 은혜를 부어주시사 우리 성도들이 오늘 주신 말씀처럼 날마다 준비하는 성도가 되어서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열려있는 자가 되어서 정말 깨닫는 자가 될 때에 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은 그 능력에 따라서 다 똑같은 상을 주시고 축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믿음의 믿음을 가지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광고는요, 이번 주 금요일날 각 구역별로 구역 예배 잘 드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어다. 오늘날 우리에게 훌륭한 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